이걸 따면서 뜯을 수가 있을까? 바질들이야, 아주 잘도 자랐구나. 좀 이렇게 잘 자랐냐? 이렇게 많이 자라면 좀 뜯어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뜯었나 보네. 하긴 주인이 따로 있긴 하니까. 그것은 바로 나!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응? 언제적부터 키운 건데 이건 겨울 내내 키운 거지. 봄이랑. 어떻게 이렇게까지 자랐냐. 물론 관리가 좀 안 됐긴 했는데 이렇게 내린다고 자란다는 게 참 신기하지. 어느 일면에선 나와 비슷한 모습들이 있구나. 카메라야, 가만히 있어야지.
그거 오늘 내로 가능해요? <laughs>
네, 그럼요.
그래요. 그렇다면야.
가능한 건가?
찍는 목적은 뭐예요?
기록이죠. 어차피 이거 거진 한 번 만들고 또 언젠가 만들, 또 만들려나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laughs> 어? 인스타랑 태그랑 연결하고 그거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햇빛이 아련하게 촥 들어와 있어요?
그쵸, 영화 같죠?
수연이는 앞에서 구경하고 있고 아주 한 장면이네요. 한 장면이야.
이 아름다운 청춘을 살고 있어요, 우린. 그 웃음 뭐예요?
너무 좋아서요.
정말.
왕. 깬진하게 하네요.
네, 한 번을 해도 겐지 생명이에요.
폼생폼사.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뚜껑이 전혀 <laughs> 폼, 폼이 안 나는데.
근데 그거 냉장고에 안 놔도 돼요?
이제 넣으려고요.
북한산이 그래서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래.
응. 네 목소리 녹음되고 있어.
아.
No haya río, cuando en realidad hay otro. El Llobregat y el Besòs unen sensibles aguas a las del Mediterráneo, en los márgenes de la ciudad, escondidos entre zonas industriales y lugares llamados no lugares. Si remontar un río significa ir a las fuentes y simboliza la búsqueda de la verdad o el acceso al inconsciente, descender el Llobregat es una forma de explorar uno de los pilares de la historia moderna e industrial catalana. A pesar de la desatención industrial textil que vistió la ciudad de riqueza, este río continúa siendo hoy una fuente de transformación constante. Siguiendo a Heráclito, todo está sujeto al cambio, y no entraremos dos veces en el mismo río. Descendamos entonces por este río.
지금 약간 지면에서 원래 아침에 땡.
늘 어딘가가 아파.
안 쓰고 있었는데 뺏어간다고.
일 번이요.
큰 메리트지.
어. 그리고 그, 그 패키지 보시는 원장님은 신원장 침을 놔도 겁나 빨리 놔.
Hi.
이거 내 브이로그에 올라가는 거야.
안 돼.
왜 안 돼?
마스크 썼으니까 괜찮아.
맞아.
우리
그래서 팔체질 얘기 좀 계속 해봐.
왜?
아니 뭐
뭐라도 얘기해야 하니까.
팔체질? 어, 어차피 근데 내 체질이지 네 체질이 아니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그냥 소재인 거지 뭐.
그래서 팔체질 뭐 약간 시, 그 뭐냐 우리가 좋아하는 A, 그 혈액형 마냥 엠비티아이 마냥 따지면은
그래. 근데 여덟 개밖에 없다니. 엠비티아이도 열여섯 개인데.
어, 야, 다 혈액형 다 네 개에서 엄청 늘어났어.
그럼 열여섯 개 박스에서 여덟 개, 그 네 개 박스에서 여덟 개
<laughs>
근데 혈액형은 원래 네 개가 아니라 더 있대.
박스인 거잖아.
아, 그래?
그치?
어쨌든. 그치.
이뤄낸 일종의 성과이자 과제인데요. 무기공장을 치즈 공장으로, 이게 이 슬로건입니다. 왼쪽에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 치즈와 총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이탈리아 지역의 한 섬인데요. 사르데니아의 그 풀뿌리 그룹 두 개의 그룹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뭐 깨끗한 사르데니아, 하나는 여성 환경 사르데니아, 뭐 이런 그냥 번역하면 <laughs> 그런 내용인데요. 이 지역에 이제 그 라인메탈이라고 하는 독일에 있는 그 모회사, 독일 모회사 이 공장, 무기를 다루는 공장에 탄약을 제조하는, 어, 공, 폭탄과 탄약을 제조하는 공장이 이 사르데니아에 있어요. 이 공장을 치즈 공장, 이 국방부, 흔히 말하는 선진국의 그 국가행동 계획이 자체 자기 국가에 대한 인세, 인식보다는 이 타국의 여성들을 보호한다는 그런 인식으로 사르데니아 낙농인들의 경제적인 안정을 확보하는 것 두 가지입니다. 이 운동의 특징은, 어, 일자리의 문제인데,
질문 세 가지.
아, 이거를 질- 하려면 내가 알고 있어야 되잖아, 질문을.
그럼요. 알고 계셔야죠.
정말.
<laughs> 아, 됐어. 오, 이지. 우리 그때 타코 먹지 않았어? 이 순간 어딘가에서? 음, 맛있게 먹어볼게. 음, 맛있어. 카페. 이제 끌까? 이쪽으로는 한라산. 엄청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우와. 엄청 예쁜데? 날씨 너무 좋다.
와. 언니 여기 봐봐. 갈 길이 멀다, 가자. 그대의 머릿결 같은 아래로. 엄청나게 추월당했다. 진짜 아름다워. Oh my God. 구름 진짜 완벽하다. Oh my God. Oh my God.
와.
와, 너무 예쁘다.
안에 어떻게 들어가? 이거 빼야 되나?
아니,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
어, 막 다리 저거 하신다.
응. 와우, 엄청나네 비주얼.
이거 마들렌 서비스로 주셨어.
나 사실 마들렌도 먹고 싶었는데.
응.
맛있겠다.
뭐 찍어?
그냥 뭐 아무것도 안 찍어. <laughs>
다 먹은 걸 찍으면 어떡해?
몰라, 그냥 뭐 생각을 하고 찍는 게 아니야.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지.
<laughs>
오늘 산으로 바다로 아주 그냥 종횡무진이야.
아까 평화로에서부터 금능까지.
응.
와, 씨, 색깔 봐봐, 언니. 미쳤네. 가히 미쳤다고 할 수 있다. 바다색도 이뻐. 육각형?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너 진짜 알차다. 너무 짧게 하기 아쉬운 전시.
그니까, 아니, 어떻게 일, 이 주밖에 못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몇 개월은 해야 되는데. 진짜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위로도 되었고.